어때요?
아, 요즘에 어, 날씨는 조금 추워요.
네, 요즘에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그쵸? 네, 추워졌어요. 네, 추워, 네, 졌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날씨가 추워졌어요. Cho nên 하는 거죠. 쩌.
음.
네, cho nên lạnh 하면은, 네, 추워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지다, 어지다, 여지다를 쓰면은 요거는 예, cho nên이에요. 그래서 덥다, 더워졌어요. 시원해졌어요. 그쵸? 추워졌어요. 네, 쌀쌀해졌어요. Cho nên se se lạnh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어떤 날씨를 좋아해요?
아, 가을은 좋아해요.
네네. 네, 가을을 좋아해요. 네, 왜 가을을 좋아하죠?
단풍, 단풍은 많이 예뻐요.
네, 단풍이 너무 아름다워요. 네, 단풍이 예, 너무 아름다워요. 네, 조카와 함께 단풍 보러 갔다 왔어요.
아니요, 그, 바쁜, 바빠, 바빠, 예.
네, 조카, 네, 바빠서, 네, 조카와 함께 단풍 보러 갔다 왔어요. 네, 아니요, 바빠서 못 갔어요. 네, 아니요, 네, 바빠서, 네, 못 갔어요. 네, 조카는 한국이 어떻다고 얘기해요?
음,
네, 조카는 한국이 어떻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한국에 예뻐요.
네, 그러니까 자, 조카는 에, cháu nói rằng 하면은 뭐뭐 다고 얘기해요. 다고 얘기해요 하면 nói rằng이 되는 거예요. Nói rằng. 그래서 네, cháu nói rằng 한국 như thế nào 이렇게 묻는 거죠.
한국이,
네, 그러면은 네, 조카는 한국이 아름답다고 아름답다고 얘기해요.
음,
네, 아름답다고 말해요.
어,
또는 아름답다고 해요. 네, 꿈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clears throat> 자,
음, 아름다고 아마 해요. 게 nói là nói là
네, nói rằng, 네, nói là, 네, nói là, nói rằng, 네.
아,
그러면은 보세요. 조카는 한국 음식이 어떻다고 해요?
네, 조카는 한국 음식이 어떻다고 말해요? 네, 어떻다고 말해요? 어떻다고 해요?
한국 음식 맛있어, 맛있어, 맛,
네, 한국 음식이 맛있다고 해요.
맛있다고 해요.
네, 뭐뭐다고 해요. 괜찮아요.
네.
맛있다고 말해요. 맛있다고 얘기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한국 음식이 맛있다고 말해요.
음,
네, 한국 음식이 맛있다고 얘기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에, 한국 치킨이 어떻다고 얘기해요? 네, 한국 치킨이 어떻다고 얘기해요?
치킨이요?
네, 치킨, 치킨, 네, 네, 치킨,
좋아요. <laughs> 아, 여기가 맛있다고만 해요.
네, 네, 맛있다고 말해요.
맛, 치킨.
네, 그래서, 네, 맛있다고 말해요.
네, 치킨 맛있다고, 맛있다고.
네, 맛있다고 말해요. 맛있다고 얘기해요. 맛있다고 해요. 좀 더, 그쵸? 뭐뭐 다고 해요.
네.
뭐뭐 다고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조카는, 어, 한국 김치가 어떻다고 해요?
아, 김치가 어, 맛, 맛있지만 조금 매, 매우고 맛있어요.
음. 네, 맛있지만, 맛있지만 조금 맵다고 해요.
좀, 네, 좀, 조금 하고 해요.
네, 네, 맛있지만 조금 맵다고 말해요. 맛있지만 조금 맵다고 얘기해요. 이렇게 맛있지만 조금 맵다고 해요. 네, 조카는 한국 날씨가 어떻다고 해요?
어, 추워, 추우고 많이 해요. <laughs> 날씨가 추워, 추워, 춥다,
네, 네, 춥, 춥다고, 네, 춥다고 말해요. 네, 춥다고 말해요.
춥다.
춥다고 말해요. 뭐뭐다고 말해요. 뭐뭐다고 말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춥다고 말해요. 네, 춥다고 말해요. 네, 또 보세요. 에, 조카는 뭐 한다고 말해요? 뭐 한다고 해요? 네, 네, cháu nói rằng đang làm gì 그러는 거예요.
음,
니은다고 해요. 동뜨는 니은다고 해요. 동뜨, 동사는 니은다고 해요.
아, 음.
조카는 지금 뭐 한다고 해요? Cháu 어, nói rằng đang làm gì.
인, 음, 이렇게 무슨 말이에요?
네, cháu.
이거 조카 여기 와서 무슨 일이에요?
예, 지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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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háu nói rằng đang làm gì, 뭐, đang ăn cơm, đang ngủ, đang học, 네.
아, 아, 지금 자, 자, 네, 잠자,
네, 잔다고, 잔다고 해요. 밥을 먹는다고 해요.
아, 하고,
그죠? 이거 랑이죠, 랑. 그쵸? 네.
네,
밥을 먹는다고 해요. 잔다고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조카는 직업이 뭐라고 해요? 이제 danh từ, 네, danh từ 하면은 우리가 명사, 네. 조카는 cháu nói rằng 응애 응엽 là gì.
음,
네.
여기부터 근로, 근로자,
네네. 네, 근로자라고 해요. 그쵸?
아,
근로자라고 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로자라고 해요. 그래서 nói là, 예, người lao động, 네, 근로자라고 해요. 라고, 라고, danh từ는 라고 해요.
근로자라고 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았죠?
음,
네, 라고 해요. 라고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녀의, 에, 자, 에, 그녀의 직업은 뭐라고 해요? 네, cô ấy nói là, 예, nghề nghiệp là gì? 그녀의 직업은 뭐라고 해요?
음,
네, cô ấy nói rằng, 네, nói rằng là học sinh,
아, 학, 학생, 학생,
학생이라고 해요. 네, có 받침이라고 해요.
학생이라고, 음,
Không có 받침라고 해요.
네,
그죠? 학생이라고 해요.
네,
학생이라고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학생이라고 해요. 그녀의 직업은 학생이라고 해요. 뭐뭐라고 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Động từ, 네, tính từ, tính từ는 다고 해요. 그쵸? 에, 그 산은 어떻다고 해요?
네.
네, như người nói là, 네, núi đó, ờ, như thế nào?
아름답다고 해요.
네, 아름답다고 해요.
다, 음,
Nói là đẹp, 네, nói là đẹp. 아름답다고 해요. Nói là đẹp, 네, 아름답다고 해요. 아름답다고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베트남, 네, 베트남 사람들은, 네, 한국 고추장이 어떻다고 해요? 네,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 어, 고추장이 어떻다고 해요?
음, 맛있지만 맵다고 해요.
네, 고추장, 네, tương ớt, 네, tương ớt, 네, tương ớt, 네, tương ớt.
맛있지만, 맛있지만 맵다고 해요.
네, 맛있지만 맵다고 해요. 네, 맛있지만 맵다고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그 친구는 지금 뭐 한다고 해요? 네, bạn ơi nói rằng đang làm gì?
음, 텔레비전은 음,
네, 텔레비전을 본다고 해요.
음, 본 거예요. 본다. 네, 본다.
네, 텔레비전을 본다고 해요. 네, 텔레비전을 본다고 해요. 네, bạn ấy nói là đang xem phim. 네, 텔레비전을 본다고 해요. 텔레비전을 본다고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자, 또, 어, 날씨가 추운데, 에, 밖에서, 에, 밥을 먹어도 돼요? 네, 날씨가 추운데, 네, thời tiết lạnh nhưng, 네, 밖에서 밥을 먹어도 돼요? Ở ngoài, 네, ăn cơm được không?
음, 안 돼요.
네, 날씨가 추우니까, 네, 추우니까 안에서 먹는 게 좋아요.
아, 안
이렇게. 네, 날씨가 추우니까 vì, 에, thời tiết lạnh nên 안에서 먹는 게 좋아요.
그렇죠.
Ăn, 에, ở nhà, 네, ở trong, 어, thì tốt hơn, 는 게, 는 게 좋아요 하면 tốt hơn 그러는 거죠.
음, 음,
Tốt, 네, tốt hơn, 네, tốt hơn, 그쵸?
음,
날씨가 추우니까 안에서 먹는 게 좋아요. 그쵸? 네. 시간이 많을 때 뭐 하는 게 좋아요? 시간이 많을 때 khi có nhiều thời gian, làm gì tốt hơn.
음, 책,
시간이 많을 때 뭐 하는 게 좋아요?
책은, 책은, 어, 뭐, 시간 있을 때 책을 읽는 게 좋아요.
네. 책을 네, 읽는 게 좋아요. 네. 이거 읽는 하면은 phát âm là 읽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책을 읽는 게 좋아요. 읽는 게 좋아요. 책을 읽는 게 좋아요.
음,
Phát âm thay đổi 해서 책을 읽는 게 좋아요.
아, 읽는 게, 음, 책을 읽는 게,
책을 읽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
주말에 뭐 하는 게 좋아요? 주말에 뭐 하는 게 좋아요? Cuối tuần làm gì thì tốt hơn.
어, 저, 저, 저를, 저를 가는 게 좋아요.
네. 네, 절에 가는 게 좋아요. 네. Đi chùa thì tốt hơn. 네. Đi chùa thì tốt hơn. 절에 가는 게 좋아요. 절에 가는 게 좋아요. 건강을 위해서 뭐 하는 게 좋아요? 건강을 위해서 뭐 하는 게 좋아요?
운, 운동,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네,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네, vì sức khỏe làm gì tốt hơn 하니까 네, 건강을 위해서 뭐 하는 게 좋아요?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네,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네, 네, sức khỏe thì tốt hơn. 네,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미래를 위해서 뭐 하는 게 좋아요? 네, vì tương lai thì làm gì thì tốt hơn.
음,
네, 미래를 위해서 뭐 하는 게 좋아요?
돈을 벌어 하는 게 좋아요.
네. 네, 돈을 저축하는 게 좋아요. 네, 돈을 저축하는 게 좋아요.
저축 뭐였어요?
네, 네, kiếm tiền.
어,
네, kiếm tiền 저축하다 그러죠? 네, 그래서 돈을 저축하는 게 좋아요. 네, tiết kiệm, tiết kiệm이네요. 네, tiết kiệm, 네, tiết kiệm.
축이요.
네, 그래서 에, tiết kiệm, 네, tiết kiệm, 네, tiết kiệm. 돈을 저축하는 게 좋아요. Tiết kiệm thì tốt hơn. 네, 예, 저축하는 게 좋아요.
음,
돈을 저축하는 게 좋아요. Tiết kiệm thì tốt hơn. 네, 돈을 저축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네, 뭐뭐 하는 게 좋아요. 뭐뭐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에, 밥을 먹은 후에 주로 뭐해요?
네.
밥을 먹은 후에 주로 뭐 해요? Sau khi ăn cơm, chủ yếu làm gì?
밥은 먹은, 밥은 먹, 먹은 후에 주로
네, 밥을 먹은 후에 주로 뭐해요? 네, sau khi ăn cơm, 네, chủ yếu làm gì? 네, 밥을 먹은 후에 주로 차를 마셔요. 네, 주로 차를 마셔요.
차를 마셔.
네, chủ 예, uống trà. 네, chủ yếu uống trà.
차를 마셔요.
네, 주로 차를 마셔요. 네, 주로 차를 마셔요. 주로 산책을 해요. 네, chủ yếu đi dạo. 네, chủ yếu đi dạo. 네, 주로 산책을 해요. 주로 산책을 해요. 네, 주로 운동을 해요. 네, chủ yếu tập thể dục. 네, 주로 운동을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뭐뭐한 후에 sau khi가 되는 거죠. 네, sau khi. 네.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기 전에 주로 뭐해요? 뭐뭐 하기 전에 trước khi ăn cơm chủ yếu làm gì?
요리를 해요.
네, 요리를 해요. 네, nấu ăn. 네, 주로 요리를 해요.
요리
네, 밥을 먹기 전에, 먹기 전에, 그쵸? 또 뭐뭐 하자마자는 ngay sau khi 그랬죠? Ngay sau khi. 네, 그러면은 집에 오자마자, 집에 오자마자 뭐 해요? 네, ngay sau khi về nhà làm gì?
집에 오자마자 청소를 해요.
네, 집에 오자마자 청소를 해요.
청소를 해요.
네, 집에 오자마자 ngay sau khi về nhà, 네, dọn dẹp 한대, dọn dẹp. 그죠? 네, 집에 오자마자 청소를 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어나자마자 뭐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해요? 네, buổi sáng, ngay sau khi thức dậy, làm gì?
어, 아침에 일어나마자
일어나자마자, 그쵸? 일어나다.
일어나자마자
네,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해요.
네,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해요.
운동을
네, 운동을 해요. 운동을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네, 아야 해요 하면은 phải가 되는 거죠. Phải. 네, phải. 네, 매일 뭐 해야 해요?
어, 예. Mỗi
Mỗi ngày phải làm gì? Mỗi ngày phải làm gì? 매일 뭐 해야 해요?
아, 일은 해야 해요.
음, 네, 매일 일을 해야 해요. Mỗi ngày phải làm việc.
일은 해요.
네, phải làm việc. 매일 일을 해야 해요. 매일 일을 해야 해요. 매일 일을 해야 해요. 그쵸? 매일 밥을 먹어야 해요. 매일 잠을 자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피곤할 때 뭐 해야 해요? 네, khi mệt mỏi, phải làm gì?
잠자는 해요.
네, 잠, 네, 자야 해요. 네, 잠자야 해요.
음,
잠자야 해요. 잠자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한국어를 잘하려면, 네, 뭐 어떻게 해야 해요?
통역은 통역을 해야 해요.
네, 네, 한국어를 잘하려면 nếu muốn, 네, nếu muốn tiếng Anh tốt thì phải làm như thế nào?
야, 어, 공부 열심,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해요.
그쵸? 네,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Phải, 네, học chăm chỉ. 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뭐뭐 하려면 하면 nếu muốn이 되는 거예요. 네, nếu muốn, nếu muốn. 그쵸? 성공하려면, 네, 어떻게 해야 해요? Nếu muốn thành công thì phải làm như thế nào?
열심히 노력, 어, 노력, 음,
네, 열심히 노력해야 해요.
음,
네, phải nỗ lực chăm chỉ. 네, phải nỗ lực chăm chỉ. 열심히 노력해야 해요. 열심히 노력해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뭐뭐 하려면, 네, 뭐뭐 하려면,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어,
네, 거,
밥을 먹고 운동을 해, 열심히 해야 해요.
네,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요? 네, 밥을 먹고, 예, 운동을, 예, 열심히 해야 해요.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네, 밥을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해요. 네, 뭐뭐하게, 에, 뭐뭐하게 만들어요 하면은, 에, làm cho 한다는 거예요. Làm cho, 어, làm cho, 네, làm, 에, làm cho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에, 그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anh ấy làm cho, 에, tôi hạnh phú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뭐가, 뭐가, 에, 본인을 행복하게 만들어요.
음,
네, cái gì làm cho, 어, bản thân mình, 에, hạnh phúc.
음,
뭐가 본인을 행복하게 만들어요?
돈, 돈 많이 쓰면 행복,
네, 에, 돈이, 에, 돈이 나를, 돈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네, tiền Làm cho tôi hạnh phúc. 네. 돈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어,
네. 가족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네. Gia đình làm cho tôi hạnh phúc. 네.
네.
가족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가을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Mùa thu làm cho tôi hạnh phúc. 네. 이렇게 가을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네. 뭐가 본인을 불행하게 만들어요? 네, cái gì làm cho bản thân mình bất hạnh.
음, 본인 행복하게
네, 불행하게 만들어요. Bất hạnh.
빡한.
네, bất hạnh. 네, 뭐가 본인을 불행하게 만들어요? 네, cái gì làm cho 어, bản thân mình làm 어, bất hạnh.
어, 음, 뭐, 가족 없으면?
네, 가족이 예, 없으면 예, 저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없으면,
네, 가족이 없으면 예, 저를 예, 불행하게 예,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좋겠네요. 네, Nếu không có gia đình 음, thì làm cho tôi sẽ bất hạnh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가족이 없으면 저를 불행하게 만들 거예요.
네,
네. 어, 좀 나쁜 사람이, 예, 나쁜 사람이 저를 예, 불행하게 만들어요. 나쁜 사람이 người không tốt làm cho tôi bất hạnh. 네, 나쁜 사람이 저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네, 나쁜 사람이 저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네. 또 나쁜 사람이 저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음,
과로. 네, 과로가 저를 예, 불행하게 만들어요. 네, 과, 과로, 과로 뭐예요? 과로, quá sức, 그러죠. Quá sức, 네. 그래서 làm việc quá mức, 예, quá sức, 네.
아,
Làm, 예, quá sức, 네.
네, 다섯,
과로하다, 그래요. Lao lực, 네. Lao lực 해서, 네. Làm việc quá mức, 네. 과로가 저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네, 과로가 저를 불행하게 예, 만들어요. 네, 또 나쁜 친구가, 네, 나쁜 친구가 저를 예, 불행하게 만들어요. 네, 뭐뭐하게 만들어요.
네,
뭐뭐하게 해요. 이거 같아요. 해요.
네,
네, 그래서 가을이 가을이 저를 행복하게 해요. Mùa thu làm cho tôi hạnh phúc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가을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네, 음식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네, món ăn làm cho tôi hạnh phúc. 네, 뭐가 에, 본인을 짜증나게, 짜증나게 만들어요. 네, 뭐가 본인을 짜증나게 만들어요.
음,
네, 짜증나다 그러면 뭐예요? 네, 파푹, 네, 북밍, 네, 북밍, 네, 북밍.
짜증, bực bực mình.
네, 뭐가 본인을 짜증나게 만들어요?
음, 짜장면?
네, 그 사람의, 그 사람의 전화가 나를 짜증나게 만들어요. 네, 그 사람의 전화가, 예, gọi điện thoại của uh, người đó làm cho tôi bực mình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뭐뭐하게 만들어요. 자, 이거 복습해 보세요. Hãy học lại nhé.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만나요. Hẹn gặp lại nhé.
네.